오 분 순삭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Yes.
반갑습니다. BMW 해운대 차현호 대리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뵙는데 재정비를 해서 이제 다시 수파맨 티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거기에 맞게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삼 시리즈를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삼 시리즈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나온 차량을 보셨을 때 어, 좀 많이 바뀌었네 이렇게 아실 수 있지만, 그냥 보고 계셨던 분이라면 솔직히 구분 못 하실 수 있어요. 그만큼 외부에서 봤을 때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자세히 한번 보시면 많은 변화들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트를 보시면 지금 원래 밑으로 이제 라인이 딱 잡혀있던 게 위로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파란 색깔 BMW 띠가 있으면 뭐죠 이게? 파란 색깔 레이저 라이트 확실하나?
레이저 라이트 아닌가요? 어, 레이저 라이트로 보여지는데.
그럼 이 레이저 라이트 이제 다 들어가겠네?
어, 레이저 라이트가 파란색 디자인 아닙니까?
아, 그걸 맞는데 이거 레이저 라이트 들어갔냐고 그래.
어, 들어간 걸, 아, 안 들어온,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삼 시리즈 페이스리프트부터는 파란색 띠는 들어가지만 레이저 라이트는 안 들어갑니다. 이게 adaptive 엘이디 라이트만 들어가 있고, 기존에 레이저 라이트에 들어간 디자인이 그대로 가져와서 되게 디자인적으로 이쁘잖아요, 이거.
어,
맞죠?
네.
네. 확실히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안 들어갔습니다.
아,
그리고 그릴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솔직히 난 모르겠는데 <laughs> 바뀌었나?
어, 그릴 디자인도, 어, 좀 검은색으로 나왔구나.
음. 아니 그래, 그거 말고 이 디자인, 전체적인 디자인
어, 디자인이, 어, 그 줄이 두 줄이 된 것 같은데요? 아니,
하여튼 바뀐 것 같습니다. 네.
근데 확실히 좀 이쁜 것 같습니다.
네.
검은색이.
그리고 지금 여기에 전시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프로 퍼스트 에디션 모델입니다. 그래서 캘리퍼도 보시면 레드 캘리퍼 들어갑니다.
네. 네.
저는 레드 캘리퍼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 예.
그리고 뒤에 보시면 테일 램프는 똑같아요. 안 바뀌었어요. 뒤에서 보면 이게 페이스리프트인지 그 이전 모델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 디퓨저 쪽에 트렁크 쪽으로 좀 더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요게 M 스포츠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 시리즈 페이스리프트는 실내가 엄청 바뀌었습니다. 실내 한번 보시죠.
오.
일단은 실내에서 제일 많이 바뀐 게 요겁니다. 어, 계기판이랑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쭉 연결이 되는 거. 원래는 이게 따로 되어 있었는데 제가 아이엑스 찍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나오는 BMW 차량들은 요렇게 다 연결돼서 나옵니다.
음.
지금 아이엑스라든지 아이포 삼 시리즈, 십이월 달부터 출시될 칠 시리즈, 엑스 세븐 전부 다 이제 계기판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
아, 네.
그리고 액티브 투어러도 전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페이스리프트 전에 모델에 없었던 거.
전에 없었던 거.
어, 뭐,
아! 그 고객님들 제일 불만 많으셨던 그, 그, 아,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뭐, 그 뭐, 그래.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시 적용돼서 들어가는데, 지금 아이드라이브 에잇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기존의 세븐보다 훨씬 더 커졌고요.
오.
내용도 훨씬 더 뚜렷하게 잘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toggle형 gear selector로 변경이 되면서 요 공간 자체가 더 넓어졌어요.
음.
원래 기어 노브가 있을 때는 그래도 좀 튀어 올라온 게 있어서 여기서 뭔가 움직일 때 좀 이렇게 걸릴 수가 있었는데, 이제 toggle형으로 바뀌면서 이 공간 자체가 이 움직임에 걸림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디 에잇으로 바뀔 때 제일 아쉬웠던 게, 원래 기존의 BMW 하면 그래도 직접적인 이런 버튼들이 많아서 운전하면서도 그냥 감각으로만 눌러서 필요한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었어요. 근데 너무 심플해졌어요. <laughs> BMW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게 장단점 분명히 있어요. 되게 심플해서 보기 좋고 이런 건 있지만은 에어컨이라든지 그런 버튼들이 요 안으로 다 들어가면서 조금 그런 게 아쉽습니다. 그래도 중요한 건 이제 운전하면서 급하게 사용해야 될 거, 이런 습기라든지 찼을 때 빨리 뺄 수 있게, 예, 그런 버튼은 바로 여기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안전에 관련된 버튼은 그대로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실내 디자인은 그러면 그전 게 나으세요? 지금 게 나으세요?
다 좋지, 다 좋지. 뭐 말라고, 어? 자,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이전에는 럭셔리에만 있던 거, 이거 아니 진짜 별거 아닌데 오 소리 나게 된다 이거.
오. 어, 지금 맨날 손으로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근데 삼 시리즈 전 모델에 들어간 게 아니고 M 스포츠 모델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삼이공 아이 그냥 엘씨아이로 나와 있는 기본 모델에는 전동 트렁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기본 모델에도 킥모션은 있어요. 여는 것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라이트가 되게 이뻐졌어요. 이게 BMW 맞나 싶을 정도로 그 딱 이제 아, 말 필요 없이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오.
봤나 봤나?
오. 이거, 와.
자,
다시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오케이, 다시 보여줄게요. 자,
아, 웰컴 셀인가 들어가는 거.
그래 웰컴. 야, 갈 때도 봐봐. 문 잠글 때도 한다. 이게 지금 저희가 요 이 좁은 <laughs> 공간에서 제대로 못 보여드려서 그런데 진짜 이쁩니다. 이거는 실물 한번 제가 보시면 우와 할 겁니다. 이거 그 차가 이래야지 맞다 이거.
네.
어.
삼 시리즈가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전시장에 오시면 이제 곧 시승차도 생성이 될 건데 한번 오셔서 실제로 한번 보시고 시승도 해보시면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수파맨 이제 안 멈추고 계속 달릴 테니까 앞으로도 계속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카트!